2019년도 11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20번에 대한 주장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장하는 부분에서는 필자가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명령문의 형태라든지 아니면 당위성을 나타내고 있는 말들, 이런 것들 좀 잘 유념하시면서 보셔야 되겠죠. 보도록 합니다. 자, we tend to 하면서 일반적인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tend to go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잘 알고 계시죠? 근데 뭐 하는 경향이 있냐? go 가는 경향이 있는데 long period of time, 긴 period가 기간이니까 시간의 기간, 긴 시간을 가는 경향이 있다? 아, 긴 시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다. 근데 뭐 하는 거 없이냐? 라고 쓰면서 without 다음에 ing 나왔죠? 뭐 하는 거 없이. Reaching out 이라고 하는 게 어디에 연락을 취하는 겁니다. 근데 누구에게냐? Reaching out to the people. 그 사람들에게 연락을 취하는 것도 없이. 어떤 사람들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연락을 취하는 것도 없이 오랜 기간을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소재를 좀 잡고요. 이건 일반적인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we라는 말을 썼죠. 이건 필자가 주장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then, 그리고 나서 우리는요, 또 우리는 일반적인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suddenly 갑자기 take notice of 뭐뭐를 주목하게 됩니다. 어떤 걸 알아차리다 라는 걸로 take notice of를 쓴 거죠. 어떤 걸 알아차리게 되냐면 갑자기 the distance, 거리감이 생겼네? 이런 거리감을 알아차리게 된대요. 어떤 거리감인데 that has formed, 형성되어진 그런 거리감. 생기게 된, 생겨버린 거리감을 갑자기 알아차리게 된대요. And 다음에 뒤쪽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scramble to라는 말이 나오고 뒤에 동사원형 나왔죠. scramble to 동사원형 옆에다 한번 따로 한번 쓰시죠. scramble 다음에 뒤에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는 거. 자, 이게 뭐뭐 하려고 애쓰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려고 애쓰다. 뭐뭐 하려고 애쓰다. 앞을 다투어 노력하다 이런 뜻인데 scramble이란 단어가 뭐 재빨리 움직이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scramble to 부정사의 부분까지 같이 체크를 해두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좀 다소 보면 scramble to 뭐 하려고 애쓰냐면 make repairs 하려고. repair가 우리 수리하는 거 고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make a repair가 아니라 make repairs 하고 복수를 썼어요. 그러면 뭔가 좀 수리를 하려고, 잘못된 걸 좀 바로 잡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scramble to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 잘 정리하시면서 뜻도 뭐뭐 하려고 애쓰다, 수리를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허둥지둥 대면서 이걸 좀 정리를 좀 하려고, 그렇게 좀 거리감이 생긴 걸 좀 없애보려고 네, 그렇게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의 의미 파악에 대한 거 잘 기억해 둘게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요, call people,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죠. 우리는 겁니다. 전화를 겁니다. 사람들에게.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목적어를 뒤에서 꾸며주기를 we haven't spoken to, 우리가 말을 하지 않은, 연락을 하지 않은, in ages라고 하는 건 오랫동안이죠. 그럼 우리가 오랫동안 연락을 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게 전화를 합니다. 라고 쓰면서 spoken to 할 때 to라는 전치사 다음에 여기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 그죠? 불완전한 절이 사용됐으니까 관계 대명사가 여기에 who 또는 whom, that 이런 것이 생략이 돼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뒤쪽에 보셔야 됩니다. 또 중요합니다. 콤마를 찍고 hoping이라고 ing를 썼는데 분사구문인 거죠. 여기 이제 분사구문이 등장을 해서 그리고 희망을 하는데 어떤 거를 희망을 하냐? that 이하의 내용을 희망을 하면서. 그럼 that 다음에 주어동사 보일 겁니다. 하나의 small effort가, 하나의 작은 그런 노력이 will erase, 지우기를, the month, 그 몇 달들 그리고 몇 년들을, of distance, 거리감의 몇 년들과 몇 달들을 좀 싹 지워버리기를 희망하면서. 어떤 거리감인데 we've created, 우리가 만들어 온 거리감. 요때 ve는 have의 줄임말이죠. 자, 이 부분까지 딱 닫아놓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hope라는 동사가 뭐뭐를 희망하면서 라고 쓸 때 that절이 끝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완전한 절로 작은 노력이 지울 거다. 달과 연을, 어떤 달과 연을, 거리감의 몇 달과 몇 년을. 근데 어떤 거리감인데 우리가 만들었던. 그럼 정리해보니까 우리가 만들었던 그렇게 몇 달, 지난 몇 달과 몇 년의 거리를 좀 지우기를 희망을 하면서 라고 분사구문으로 쓰고 있는 거죠. 자, hoping이라는 부분 잘 좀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분사구문 다음에 that절이 등장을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얘기였고 이제부터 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자, 여기 좀 색깔펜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네. 저기 however, 자, 이 부분부터 이제 본격적인 핵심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항상 역접에 접속사가 나왔을 땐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수차례 드렸는데, 자, 이때부터 보시면 이것은요 한 다음에 rarely라는 말을 썼어요. rarely는 거의 뭐뭐 안 하다라는 뜻이니까, 자, 이때 work의 의미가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rarely는 거의 없는. 하지만 이것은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콜론을 찍고 그리고 이제 설명하기를 relationships, 관계들은요. 그 다음에 관계들이 스스로 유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keep up with가 지속되다, 유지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 kept up with가 비동사랑 걸려 있습니다. 수동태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럼 관계들은 지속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뭐로? Big one-time fixes로. 자, 이 단어도 좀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게 가리키는 의미. 하나의 큰, 큰 one time, 한 번 하는 fixes, 뭔가 고치는 거죠. 그러면 크게 그렇게 한 번에 일회성으로 그렇게 고치려고 하는 거. 그냥 한 번 가끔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잘 지내? 뭐 그러면서 연락을 막 하는 이러한 일회성의 고침, 일회성의 그런 해결책으로 지속되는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they를 썼는데 이때 또 they는 앞에 있던 relationships라고 하는 게 복수였기 때문에 그런 관계들을 대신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관계들이에요. 관계돌이 아니라 네. 관계들. 자, 그러면 그런 관계들이 또 뒤도 동사를 보니까 be kept up with라는 형태로 또 동일하게 수동태를 쓰고 있죠. 그럼 그런 관계들이 또 유지가 되어지는데 자, 뭐로? regular한 maintenance로 유지가 되어지는 겁니다. regular는 정기적인이라는 뜻이고요. 정기적인. 그 다음에 maintenance라고 하는 게 유지 보수잖아요. 그럼 정기적인 유지 보수 이런 걸로 유지가 되어지는 거야. 자, like a car, 자동차처럼. 그러면서 in our relationships, 우리의 관계들에서 우리는요 have to make sure, 확실하게 해야만 합니다. 분명히 해야만 합니다. make sure, 반드시 뭐뭐 하다. 근데 뭐를요? that 이하의 내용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Not too much time, 너무 많은 시간이 goes by가 지나가다 이 뜻인데 not이 붙었잖아요, 앞에. 그럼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걸 분명히 해야 된다. 뭐 하는 사이냐면 oil change 하는 사이에. 그러니까 기름을 우리 자동차에 오일을 계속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엔진이 제대로 잘 작동을 하는데 그렇게 오일이 교환하는 그런 사이, 한 번 오일을 갈고 나서 그 다음번 오일을 갈 때까지 그렇게 그 사이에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걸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쓴 겁니다. 그리고 뒤에 so to speak라는 말을 뒤에 덧붙였는데 so to speak라고 하는 건 말하자면, 이를테면 이런 뜻이에요. 말하자면, 이를테면 일종의 지금 예를 지금 관계에 관련되어 있는 예를 들기를 그 예문을 들기를 그거를 자동차의 비유를 들어서 썼기 때문에 말하자면 엔진 오일을 그렇게 오일을 교환을 하는 그 사이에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걸 확실하게 해야 돼, 우리의 관계에서. 자, 그러면서 this isn't to say that, 이것은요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쓴 거죠. 말하려는 건 아니에요. that 이하의 내용을 말하려는 건 아니에요. 자, 뒤쪽 잘 보셔야 됩니다. 해석 헷갈립니다. 당신이 shouldn't bother. bother의 뜻은 애쓰다의 뜻이거든요. 애쓰다. 잘 천천히 이제 들여다보시면 돼요.
그러면 shouldn't가 나왔으니까 애쓰지 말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걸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다음에 calling someone, 어떤 사람에게 전화를 하면서, 됐죠? 어떤 사람에게 연락을 하면서, 전화를 하면서 애쓰지 말아야 된다. 굳이 전화를 하려고 애쓰지 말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Just because, 단지 뭐 때문이냐? 접속사죠. It's been a while. 일종의 시간이 좀 어떤 약간의 시간이 지나갔기 때문에, 오래되었기 때문이라는 얘기죠. 뭐한 이후로? Since you've spoken. 네가 이야기를 한 이후로. 대화를 나눈 이후로, you have spoken, 당신이 얘기를 한 이후로 오랜 시간이, 여기 또 it 할 때는 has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오랜 시간이 그렇게 지나갔기 때문에 단지 어떤 사람에게 애써서 전화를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걸 말하는 건 아니야. 그럴 때도 하긴 해야지, 전화하긴 해야지, 이런 얘기예요. 자, 의미 파악 다시 한번 합니다. 여기다. 의미 파악. 당신이 전화를 하고 얘기를 한 이후로 좀 오랜 시간이 지나갔기 때문에 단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애써서 전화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걸 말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화를 하긴 해야죠 라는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서 just 단지 that 이하의 내용인 거야. 자, that 이하의 내용도 잘 보셔야 됩니다. it이 가주어죠. 그리고 뒤쪽에 진주어가 to let. 근데 그 진주어를 부정하기 위해서 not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more ideal, ideal은 이상적인이라는 뜻이죠. 그럼 더 이상적이다. 더 이상적인 게 어떤 게 not to 부정사하는 것이 더 이상적인 것이다. 하지 않는 것이. 자, 당신 자신이 fall out of 그랬는데 out of touch 할 때 touch는 연락하는 거예요, 지금은. fall out of는 뭐뭐 밖으로 나온 겁니다. 아, 연락 밖으로 당신 자신이 나오도록 하지 않도록 하는 게 더 이상적이다. 그 다음에 in the first place라는 말을 썼는데 이게 첫 번째 장소에서가 아니라 애초에, 처음에 이런 뜻이죠. 처음에, 애초에, 애초 당시 처음부터 그렇게 연락에서 fall out of, 뭐뭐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애초에 연락에서 벗어나는 당신 자신이 그렇게 벗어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 것이 더 이상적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계속 연락을 유지를 하세요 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핵심을 정리를 합니다. Consistency. Consistency 중요한 단어죠. 일관성입니다. 일관성.
일관성이 항상 brings, 가져옵니다. Better result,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일관성이라고 하는 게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하는 것이 항상 가져옵니다. 더 나은 결과들을 가져옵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 짓고 있어요. 자, 문제를 보면 가까운 사이일수록 적당한 거리 유지 아니죠. 사교성을 기르려면 개방적인 태도도 아니고요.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경청 아니고요. 상대방 의견 듣는 거 없었습니다. 인간관계를 지속하려면 일관된 노력, 그쵸, 꾸준한 노력 이거 해야 돼 라는 거였으니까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5번에 있는 것도 답이랑은 거리가 완전히 멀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20번에 대한 해설 강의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내용 정리해보시고 또 중요한 구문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걔들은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